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낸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아람왕 벤하닷이 온 군대를 동원하여 사마리아 성을 에워쌉니다. 성 밖으로 나올 수가 없게 되니까 성 안에 있는 먹을 것을 다 먹고 나니 이제 먹을 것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굶주림에 빠집니다. 어느 정도로 굶주림에 빠집니까? 왕이 지나갈 때 한 여인이 왕을 부르며 제발 도와달라고 부탁하는데 무슨 일이냐고 묻자 말하기를 옆에 있는 여인이 자기에게 그런 제안을 했다는 거죠. 오늘은 너무 배가 고프니 내 아들을 삶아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삶아 먹자. 그래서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오늘 자기 아들을 함께 삶아 먹었고 그 이튿날에 그 여인의 아들을 삶아 먹게 아들을 내놓으라 하니 그 여인이 자기 아들을 숨겼다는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왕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 정도로 사마리아 성이 엄청난 기근에 빠졌던 것이죠. 그러자 왕은 그 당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책망합니다. 이 재앙이 하나님으로 도왔으니 얼마나 더 하나님을 기다려야 하느냐라고 따지죠. 그러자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먹는 것이 내일이면 넘쳐나게 될 것이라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 말을 들은 한 장관은 그거야말로 불가능한 일이라. 아무리 하나님이 하늘의 창을 내신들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의문을 품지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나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는 아람 군대가 옷이며 먹을 것이며 모든 것을 다 그대로 두고 도망가게 하십니다. 급하게 도망가다 보니까 병기까지 두고 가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칠 장에 보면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많은 오류를 범하고 있지요. 전능하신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내 눈높이로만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시키고 하나님을 일정 공간에 가두어 놓는 오류를 범할 때가 많습니다. 내 기준으로 볼 때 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는 훨씬 더 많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도 내가 못하면 하나님도 못하는 것으로, 내가 볼 때 안 되면 하나님도 안 되는 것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제한시키죠. 여러분, 내 눈으로 안 보인다고 없는 겁니까? 세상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보다 볼 수 없는 것이 훨씬 더 많아요. 인간의 눈은 극히 제한적이잖아요. 멀리 있는 것도 보지 못하고 지극히 작은 것도 보지 못합니다. 내 귀에 들린다고 소리가 없는 겁니까? 내 귀로 들을 수 있는 소리보다 들을 수 없는 소리가 훨씬 더 많습니다. 또 인간은 한 번에 한 공간에만 있을 수 있죠. 지금 나, 나하고 같은 공간에 없다고 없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고 인간의 이성 안에 담을 수 없는 분입니다. 만약에 인간의 지식으로 다 설명되어지고 우리의 이성으로 전부 이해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이라면 뭐가 그리 대단합니까? 그런 하나님이라면 너무 시시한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설명될 수 없는 분이니까 우리 하나님은 크신 분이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는 분이죠. 대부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가장 많은 이유가 뭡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말로 다 설명되지 못하니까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지려면 하나님을 바로 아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누구를 안다는 것, 어떤 경우에 그것은 큰 특권이 될 수 있지요.
권세와 힘 있는 사람을 안다는 것만으로도 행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곧 망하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근데 그 경고, 망하는 이유가 뭡니까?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여기 지식이라는 게 무슨 지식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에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결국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베이컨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는 것이 힘이라고 말했지요. 지금은 정보력이 곧 권력입니다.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일수록 많은 정보를 알고 있고, 많은 정보를 아는 사람일수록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세상 환경에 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어떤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약속이 어떤 것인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의 신앙은 강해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로 알면 하나님을 안 믿을 수 없고, 하나님을 바로 알면 어떤 경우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을 바로 알면 어떤 방해가 있다 해도 절대 하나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오지요. 백성들 앞에서 정탐 보고합니다. 열두 명 모두의 공통적인 보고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당신이 보낸 땅에 거주해서 가서 보니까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이 바로 그 땅의 과일입니다. 그런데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습니다. 보고 온 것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보고 온 다음에 정반대의 둘로 나뉘죠. 하나는 어찌하여 우리가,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나, 나을 것이다. 거의 대부분이 이 편에 섰어요. 다른 한편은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인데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무슨 차이입니까? 하나님을 바로 아는가 알지 못하는가, 그 차이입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을 바로 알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붙잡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담대하게 올라가자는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마치 하나님이 자기들을 아낙 자손에게 죽게 하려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악한 분으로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잘못 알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대부분의 사람들, 그들은 자기들이 말한 대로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로 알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은 여호수아 갈렙은 그들의 믿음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주님의 비유 가운데 달란트 비유도 그런 사실을 알려주죠. 어떤 주인이 다른 나라에 가면서 세 명의 종들을 불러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다섯 달란트, 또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 그리고 또 한 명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깁니다. 다섯 달란트 맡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과 똑같이 하여 두 달란트를 남깁니다. 근데 여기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어떻게 합니까? 그 받은 달란트를 땅에 파고, 땅을 파고 돈을 거기 감춰두었어요. 주인이 돌아와 결산을 하게 됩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됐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어떻게 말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책망하며 한 달란트마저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줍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왜 주인의 뜻을 거역했습니까? 주인의 뜻을 몰랐던 거예요. 주인이 원한 뜻은 그 맡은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하여 남기길 원했는데 감춰둠으로 인하여 주인의 뜻을 거역했기 때문에 있는 것마저 빼앗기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성공 여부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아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최고 목표, 최종 목표가 뭡니까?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거죠. 자, 오늘 읽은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은 예수님의 중보기도 내용입니다. 세상을 위한 중보기도, 그리고 제자들을 위한 중보기도입니다. 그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 그 주님이 뭐라고, 영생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삼 절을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아는 것이랍니다. 뭘 아는 겁니까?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가 보내신 메시아이심을 아는 것, 그게 영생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바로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바로 알게 되면 믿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반드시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로 믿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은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어떤 권세를 주셨습니까? 이 절 보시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여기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 이 권세는 만민에게 영생도 주실 수 있는 권세요, 심판을 내릴 수 있는 그런 권세라는 겁니다. 자, 주님은 만민 중 어떤 사람에게 영생을 주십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오 절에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자, 그러면 아들에게 온 사람에게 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온 사람들에게 아들은 영생을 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영생을 주시는 유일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인 예수님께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다른 누구에게 이 권세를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시라는 것이죠. 이 진리를 알고 이 진리를 믿는 사람만이 영생을 얻는 겁니다. 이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고 믿지 않는 겁니다. 이 진리를 아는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고 믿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은 믿음은 아는 것이고 믿음의 능력은 더 확실히 아는 겁니다. 여기서 안다는 말은 헬라어로 기노스코라고 말하는데요. 이 앎은 머리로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확실히 믿게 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되는 것이죠.
큰 믿음, 날마다 성장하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더 깊이, 더 바로 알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는 일입니다. 큰 선박회사 사장이 어느 토요일 날 전 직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저녁에 큰 배가 들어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모두 내일도 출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일 중으로 배에 실린 화물을 전부 하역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쉬는 날에도 일을 해야 하는 것 때문에 실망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젊은 직원이 손을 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사장님, 저는 내일 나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오늘 늦게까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사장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제 말을 듣지 않은 사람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습니다. 정 못 나오겠다면 회사를 그만두시오. 결국 이 직원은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그 후 삼 주간 동안이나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뛰어다녔지만 직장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은행장이 이 선박회사 사장을 만나 은행 지점을 하나 열게 되었는데 출납을 담당할 수 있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 있으면 한 명 추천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한참 생각한 사장은 바로 삼 주 전 자기 회사를 그만둔 그 직원을 추천했습니다. 은행장이 그 사람은 당신이 해고한 사람 아닙니까? 당신이 해고한 사람을 어찌 추천하는 겁니까? 그러자 선박회사 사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를 지키겠다고 회사까지 그만둘 정도면 자기가 맡은 일은 책임있게 잘 감당할 사람입니다. 저는 그 사람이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 젊은 직원은 은행의 새 지점에서 가장 중요한 직책을 맡는 사람으로 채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을 향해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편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확실한 믿음, 흔들리지 않은 믿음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극히 사랑하심을 확실히 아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을 배반할 수 없습니다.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버리면서까지 나를 택하시고 나를 자녀로 낳아주신 사랑을 분명히 아는 사람은 누가 뭐래도 어떤 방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을 멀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인 나를 세상에서 자, 가장 존귀 여기고 결코 혼자 두지 아니하시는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이런 아버지심을 확실히 아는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자녀를 버리지 않는 분임을 아는 사람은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가장 선하다. 이걸 아는 사람은요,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렵다 해도 얼마든지 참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분명 살아계십니다. 당신의 자녀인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역사의 주권자 되셔서 우리를 언제나 선하고 복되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분의 능력은 어떤 것에 의해서도 제한받지 않으십니다. 시간과 장소에 제한받지 않으시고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분입니다. 지극히 높고 거룩하고 크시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감히 가까이 할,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분이지만 당신의 자녀인 우리를 향해서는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십니다. 이런 하나님심을 확실히 알고 확실히 믿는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을 수 있고 믿는 대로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언제나 가장 선하고 복된 것으로 역사하시고 반드시 승리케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분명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절대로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로 알 때 우리의 믿음은 더 굳건해질 수 있사오니 날마다 하나님을 더 아는 일에, 하나님을 체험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사백오십삼 장 일 절 드리겠습니다.